안녕하세요, 하쭌입니다. 1500개가 넘는 9월 첫째 주 스팀 할인 게임 중 스팀에서 최저가로 할인하는 추천 게임들과 무료 게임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처음 추천드릴 게임은 18년에 출시한 Warhammer: Vermintide 2입니다. Warhammer: Vermintide 2는 스웨덴의 게임 개발사 팻샤크에서 개발한 1인칭 온라인 co-op 액션 게임입니다. 고유한 무기와 기술을 가지고 있는 5명의 영웅 중 하나를 고르고 입장하여 미션과 난이도를 선택하면 온라인 matchmaking을 통해 4명이서 한 팀을 이루어 함께 몬스터와 싸움이 진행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전투는 근접 전투 위주로 진행되는데 레벨과 장비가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상당히 적고 플레이어의 상황 판단력과 전투 실력에 초점을 맞춘 고도의 협업이 필요한 게임으로 장비 farming보다는 협업 전투 그 자체를 즐기는 게임입니다. 특히 많은 적들이 달려오는 웨이브 공격이 많아 파티원들과 잘 협업하여 방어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 업데이트 정보를 살펴보면 Bretonnian Longsword 또는 Bretonnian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마커스 크루버의 네 번째 커리어로 Grail Knight가 유료 DLC로 추가되었으며 8월 중순 Spoils of War에서의 충돌과 상점에서 발생하는 문제 등을 수정한 3.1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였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직관적이고 배우기 쉬운 아이템 시스템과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동시에 주는 중독성 높은 미션으로 반복 플레이가 가능한 점을 꼽을 수 있으며 새로운 sub class를 활용한 더 깊이 있는 전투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inventory 및 조작 UI가 불편하고 조금 부족한 AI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Warhammer: Vermintide 2는 스팀 정가 31,000원 게임인데 이번에 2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9월 10일까지 75% 할인된 최저가 7,750원에 구입 가능하며 게임 본편에 새로운 map과 새로운 적, 모드, 그리고 캐릭터별 무기와 외형이 추가되는 3개의 DLC를 포함한 콘텐츠 번들도 53% 할인된 33,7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2.5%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Incoming! Heads up, over there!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17년에 출시한 기가레커입니다. 기가레커는 포켓몬스터 시리즈로 유명한 일본의 게임 개발사 게임프리크에서 개발한 메트로베니아 방식의 액션 퍼즐 Platformer 게임입니다. 정체불명의 살인 기계들의 공격으로 대부분의 인류가 멸망한 근미래를 배경으로 19살 소녀 레이카는 로봇에게 붙잡혀 갇혀있는 상태에서 정체불명의 소녀에게 공격당해 생명이 위태로워지고 이때 코우즈키 박사에 의해 사이보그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주인공 레이카는 사이보그가 되면서 nanomachine을 분해하고 재구성해 무기나 도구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겨 이를 이용해 적들을 공격하거나 맵의 여러 환경들을 파괴 또는 파편들을 모아 새로운 장소로 가는 메트로베니아 방식의 퍼즐 요소가 강한 게임입니다. 맵에 존재하는 에셋을 이용해 적을 죽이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때는 맵에 있는 리셋 포인트를 이용해 시간을 되돌려 다시 시도할 수 있으며 각 시설을 관리하고 있는 총 5명의 보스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전투, platforming, 퍼즐 요소들이 적절히 섞인 독특한 게임 메커니즘과 도전적이면서도 재미있는 보스 전투를 꼽을 수 있으며 화려한 사운드와 비주얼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파워업과 새로운 능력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관성이 떨어져 예측이 어려운 물리 엔진과 반복되는 퍼즐 요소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기가레커는 스팀 정가 21,000원 게임인데 이번에 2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하여 9월 11일까지 50% 할인된 최저가 10,500원에 구입 가능하며 게임 본편에 사운드트랙이 포함된 사운드트랙 번들도 46% 할인된 14,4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1.2% 할인율을 보이는 할인율 방어가 잘되는 게임으로 기다리시던 게임이라면 지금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An open world RPG. Unlike anything you've seen before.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19년 작년에 출시한 Disco Elysium입니다. Disco Elysium은 에스토니아의 인디게임 개발사 자움에서 개발한 싱글플레이 open world 추리 RPG 게임입니다. 세계의 수도였으나 이제는 쇠락한 도시 레바숄의 공터에 시체가 목이 매달린 사건이 발생하고 주인공이 지독한 숙취 속에서 깨어났을 때 모두가 그를 형사라고 부르지만 자신의 이름을 포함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 상황으로 자신의 과거를 포함한 살인 사건의 진상을 밝혀나가야만 합니다. 게임 내 스킬로 표현되고 있는 마치 자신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파티원들처럼 다루어지는 24개의 인격과 선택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는 생동감 있고 방대한 게임의 요소와 이야기가 차별화되는 게임으로 현실적인 세계관을 구축하고 방대한 분량의 스토리와 빈틈없는 선택지를 구현하기 위해 약 16년간 개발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To be made. Consequences to be dealt with.
그동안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 대사가 많은 RPG 게임 특성상 게임 플레이가 쉽지 않았는데 이번 8월 말에 정식 한국어 지원 패치가 되어 추천 게임으로 가져왔습니다.
Unprecedented
게임의 장점으로는 최고의 텍스트 대화형 스토리텔링과 살아있는 느낌을 주는 독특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성공만큼이나 실패도 즐길 수 있게 만드는 게임 방식을 꼽을 수 있으며 게임에 녹아 들어가는 놀라운 그래픽과 오디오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mix and match skills.
하지만 상당한 분량의 텍스트 기반 게임 진행과 타이머 방식은 플레이어의 게임 성향에 따라 분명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는 평입니다.
Greatest detective the world had ever seen.
Disco Elysium은 스팀 정가 41,000원 게임인데 이번에 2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하여 9월 6일까지 25% 할인된 최저가 30,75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당신은 어떤 경찰인가? 파멸의 상징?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2.4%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법률의 수호자? 세계의 슈퍼스타? 당신의 선택에서 비롯될 무한한 가능성을 경험하라. Disco Elysium 8월 27일 한국어 지원.
금주 놓치지 말아야 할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먼저 에픽스토어에서 정가 52,500원에 메타스코어 83점을 받은 잠입 암살 액션 게임 Hitman과 Shadowrun Returns, 드래곤폴, 홍콩 이렇게 Shadowrun 시리즈의 3개 타이틀이 통합된 턴제 RPG 게임 Shadowrun Collection을 9월 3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정가 15,500원에 메타스코어 90점을 받은 roguelike 방식의 턴제 전략 게임 Into the Breach를 9월 4일부터 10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제공 예정입니다. 또한 유플레이 스토어에서 정가 33,000원에 메타스코어 79점을 받은 TPS RPG 게임 톰 클랜시의 디비전을 9월 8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Is controlling most of these neighborhoods. Taking whatever they want, killing whoever they want, because we got nobody to stop.
관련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 있으며 이후 추가되는 무료 게임은 커뮤니티 게시물을 이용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An area this size, this many bad guys. I just don't like the idea of throwing you to the wolves.
오늘 제가 준비한 스팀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